어, 저희가 이 어플리케이션을 왜 만들었는지, 그리고 과연 이 어플리케이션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어떻게 좀 제작되었는지 함께 좀 짤막한 영상 보고 제가 설명을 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을 보셨듯이 저희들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참 많은 사람들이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에스엔에스 하시는 목사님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페이스북을 하고 있는데요. 페이스북에서 우리 협력교회 목사님들 많이 만납니다. 댓글도 달아, 달아주시고, 어, 또 어제 보니까 벌써 이 현장에 누가, 어, 그 내가 오늘 협약식을 하고 있다라고 벌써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요. 이렇듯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요, 에스엔에스, social network service라고 하는 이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언어도 다릅니다. 문화도 달라요. 관심사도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소통하겠다고 난리를 떨고 있어요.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구글, 너무나 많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통을 합니다. 이 에스엔에스에 소통하는 가장 두 개의 그 플랫폼은 뭐냐면요, 네트워킹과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이 두 축을 가지고 이들이 서로 이렇게 활발하게 교통하고 교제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는 다른 누구보다도 우리 안에 공통점이 있잖아요. 우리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성령님이라고 하는 우리 안에 이 신앙의 공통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과연 우리는 소통하지 못하는 것일까? 왜 과연 우리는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일까? 주님의 몸된 한 교회인데 왜 우리는 교단과 교파의 벽을 초월하지 못하여서 개교회주의로 흘러가고 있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기도회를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하는 그 이십일 일 기간 동안에는 연합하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교단도 없어요. 교파도 없습니다. 서로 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아름다운 연합의 모습들이 곳곳에서 일어나요. 그러나 다니엘기도회가 끝나고 나면 십일 개월 동안은 그 안에 어떠한 연합의 몸부림도 어떤 연합의 모습도 나타나지 않는 그런 한계점을 저희가 보게 되어서 어, 이건 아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한국교회가 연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너무나 이것은 좀 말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해서 저희는 좀 다른 에스엔에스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 다른 에스엔에스라 우리는 spiritual network service, 우리 영적인 네트워크를 한번 마련해 보자. 우리 안에 공통점이 있는데, 우리 안에 그 누구보다도 끈적끈적한 우리 공통점이 있는데, 예수의 피로 인한 하나의 형제 자매인데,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것이 바로 다니엘 기도의 서포터즈라고 하는 개념이었습니다. 이 개념은 오래된 개념이에요. 저희가 다니엘 기도회를 한국교회와 함께 오픈하면서 많은 기도 제목들이 서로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 제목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실제로 기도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이거는 거짓말이다. 흔히 하는 크리스찬들이 내가 널 위해 기도해 줄게 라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것처럼 이 다를 게 없다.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참여교회들이 저희들에게 지역 간사를 통하여서 올려주는 기도 제목들이 참 많아요. 그냥 우리가 잊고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묵직한, 영적인 묵직함이 느껴지는 기도 제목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륜교회에서 자체적으로 중보 기도자를 저희가 모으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 참여교회를 위해서 좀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니엘 기도의 서포터즈라고 하는 개념을 저희가 어, 모집을 했던 거죠. 그래서 국내외의 한 지역을 가슴에 품고 이 지역을 계속적으로, 이 지역의 참여교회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용사들을 서포터즈라고 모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보니까 천이백오십 명의 서포터즈가 모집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책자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참여교회 그 이천십오 년도에 참여교회 모든 기도 제목을 연초에 받아가지고요, 목사님 사진을 다 넣어가지고 기도 제목을 저렇게 몇 권의 책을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엄청난 기도 정보 책자가 되더라고요. 좀 더 저희가 활성화를 시켜서요, 이천십육 년도에 천구백오십팔 명의 서포터즈를 모집해서 함께 중보기도 사역을 하였습니다. 세분화된 지역별 기도 정보 책자가 마련되었던 것이죠. 근데 이게 얼마나 저희는 그저 주신 기도 제목 또 참여교회 목사님들이 그 지역에 있는 기도 제목을 준 걸 정리했을 뿐인데 놀라운 정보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수십 년 동안 국내에서 이런 중보기도 사역을 한 단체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 책을 보더니 깜짝 놀라가지고 이 데이터를 어떻게 만들었냐. 저희가 만든 거야. 저희는 그저 참여하고 있는 교회의 제목들만 모았을 뿐인데, 그래서 오히려 저희들의 책자를 그 어, 중보기도 단체들이 가져가서 또다시 이용하고 하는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삼천칠백삼십이 명의 서포터즈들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는요, 작년에도 이천십육 년에도 책자로 저희가 만들었는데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무슨 한계가 있냐면 일단 중보기도자들이 오륜교회 성도라고 하는 한계가 있는 거고, 또 한계는 뭐냐면 기도 제목은 생명력이 있잖아요. 이 죽어있는 무생물이 아니라 계속 움직이잖아요. 생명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연초에 내어준 기도 제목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연초에 어떤 목사님이 우리가 지금 이제 이런 이만저만해서 교회를 옮겨야 되는데 빨리 땅 구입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교회 성전을 건축하고 해야 되니 땅 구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제목을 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지역을 위해서 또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들이 계속 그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한 거예요. 일 년 동안 계속. 근데 이미 이 교회는요, 그 기도 제목을 내어준 한 달 뒤에 땅 구입이 완료되어 가지고 바로 성전 건축에 들어가고 입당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중보 기도자들은 기도 제목에 이 소통이 없으니까 입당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땅 주시옵소서, 땅 주시옵소서 이렇게 <laughs> 맞지 않는 거예요. 코드가. 감사는 하지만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는 좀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일 년 동안에 품을 기도 제목을 달라고 하니까 너무너무 이게 러프한 거예요. 그냥 교회 부흥, 뭐 가족 건강, 다 이런 기도 제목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가 도입한 것이 이 기도 제목을 홈페이지 안으로 끌어 들어갔어요. 좀 더 온라인에서 조금 더 서로서로 기도를 제목을 내는 자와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가 서로 소통할 수 있도록 내줘서 삼천칠백삼십이 명이 했는데 여전히 한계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이천십팔 년도에 많은 시간과 많은 재정과 많은 아이디어를 투자해서 개발한 것이 바로 모든 성도들이 지금은 스마트폰 세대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가지고 생활합니다. 그러면 이 손 안에서 서로서로 네트워킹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하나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일 년의 시간 동안 개발자들이 모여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접근 가능한 중보기도 애플리케이션 나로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나로가 어떻게 어, 쓰일 수 있는지 한번 우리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로는요, 화면 구성이요 간단합니다. 화면 구성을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네 가지예요. 오늘의 기도, 열린 기도, 우리 기도, 참여교회 기도 제목이라고 하는 네 가지의 어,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 안에서 모든 것들이 진행이 돼요. 특별히 오늘의 기도라고 하는 것을 보면 어, 매일매일 가장 이슈화되는 지금 기도 제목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뭐 어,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다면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라고 하는 오늘의 기도가 있어요. 요즘에 막 버닝썬으로 인해서 사회가 문제가 되어서 하나님 이 땅을 어, 음란으로 지켜주시고, 이런 가장 중요한 그날의 이슈화되는 기도 제목이 오늘의 기도에 올라갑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또 목회자를 위한 기도, 선교사를 위한 기도, 매일매일 다른 그 기도 제목이 올라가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 나로를 지금 이용하고 있는 뭐 만여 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요, 매일매일 출근길에 이걸 보면서 제일 먼저 기도를 하는 겁니다. 지하철 타고 가면서 버스 타고 가면서 올라온 그 기도 제목. 그래서 어, 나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또 선교사를 위해서, 뭐 아프리카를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매일마다 올라오는데 그걸 가지고 기도해요. 그럼 이 기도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오늘의 기도는 매일매일 다른 그날의 중요한 기도 제목이 올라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린 기도라고 하는 칸이 있습니다. 열린 기도는요, 쉽게 말해서 어, 오픈 채팅방이에요. 오픈 채팅방. 그래서 이 나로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한 모든 사람들이 그냥 자신의 기도 제목을, 삶에 있는 이야기들을 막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오고 가면서 그것들을 보면서 응원의 메시지도 나고요, 남기고요, 댓글 쓰기도 하고요, 기도하기 버튼을 눌러서 어, 그 사람이 짧게나마 그 기도로 어, 하게 됩니다. 실제로 보면요, 긴급한 기도 제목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몰라요.
지금 저희 어머니께서 어, 십 분 뒤에 수술실에 들어가는데 저희 어머니 성함이 땡땡땡 권사님입니다. 잠깐이라도 기도해 주세요. 우리 목사님이 지금 어, 병중에 누워 계시는데 기도해 주세요. 저희 여동생이 지금 수, 무슨 시험을 보는데 기도해 주세요. 뭐 이 소소한 우리 모든 사람들의 기도 제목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잠깐씩이라도 그걸 보면서 댓글로 남겨주고 기도하고 응원해주고 한 형제요 한 자매인 우리들이 서로의 영적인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주는, 여기에 교단이 어디 있습니까? 교파가 어디 있어요? 여기에 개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 된 그리스도의 몸 된 한 교회의 성도로서 서로서로 교제하고 교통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열린 기도창으로 계속적으로 올라오는 것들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목사님들이 이제 앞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목사님 교회에서 목사님 교회 성도들과 누리게 될 어, 그 방이 바로 우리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엇이냐면 쉽게 말해서 네이버 밴드와 같은 거예요. 이 우리 기도방에 가면 이 자신의 교회의 방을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교회 성도들이 이 방에 들어와서 이 목사님 교회에 관련된 기도 제목들을 공유하고 나누는 거예요. 여기에 오륜교회 방도 있습니다. 저희 오륜교회 방은요, 오륜교회라고 하면 너무 오픈되어서 일만 기, 일만 성도 기도 운동이라고 하는 저희 어, 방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 오륜교회 방이에요. 그럼 여기에 계속적으로 오륜교회 기도 제목들이 올라가요. 얼마, 여기 방에는 지금 오늘 협약식을 위한 기도 제목이 어제 올라왔어요. 그러면 성도들이 오륜교회 성도는 띵동 울리거든요. 그러면 그거 보고 아, 지금 이거 하는구나, 기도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여기에 지금 수, 그 수백 개, 수천 개의 기도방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참여교회 목사님들이 그 목사님의 교회 기도방을 만든 거예요. 대부분 여기 기도방은요, 비밀방이겠죠. 그래서 이런 겁니다. 목사님이, 우리 그 채윤 목사님께서 그 목사님 교회방을 딱 만들었어요. 우리 무슨 기도 교회 기도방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 나로에 들어오셔가지고 교회 이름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비밀번호는 뭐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라고 알려주면 그 교회 성도들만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 이런 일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우리 어떤 성도가 지금 긴급하게 수술 들어갑니다 라고 하면 그 방에 들어간 성도들에게는 알림이 뜩 다 떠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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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뜹니다. 그러면 아, 지금 무슨 일이 있구나. 아, 기도 제목이 있구나. 아, 지금 목사님 기도해야지. 아, 지금 뭐가 있구나. 이렇게 다 교회의 소식이 아니라 교회의 기도 제목을 자연스럽게 알리면서 지금 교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교회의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그 안에서 서로 서로 교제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들이 한 삼 년 전, 사 년 전에 저희가 막 전국 다니면서 영상으로 다니엘 기도회를 해야 됩니다. 뭐야? 했을 때 반응하고 지금 얼굴이 똑같으세요. 지금 다, 다 그런 표정이시거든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 협력교회 목사님들에게 먼저 이것들을 알리고 소개하는 게 뭐냐면 다니엘 기도회 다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모두 다 영상 예배에 대해서 네거티브한 그런 생각이 있는 목사님들이 의아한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이것에 발을 들여놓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서 일만 교회가 넘는 교회가 이렇게 참여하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중보기도 어플리케이션도 똑같습니다. 아니, 그 이상의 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일의 성도가 육십만 명이 참여하고 있거든요. 육십만 명이 이 스마트폰에 이 애플리케이션을 깔고 서로의 기도 제목을 공유하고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제목들을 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만 기도한다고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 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니까 놀라운 일이. 일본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지만 어플리케이션에 올라온 거 기도, 야, 지금 일본에 이런 일이 있구나. 기도하면 여러분, 기도 사격을 저희가 기도 후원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여러분 교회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픈했을 때 함께 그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 기도한다면 여러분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겠냐고요. 저는 이건 다니엘 기도회보다 더 큰 놀라운 영적인 혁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스마트폰을 통하여서 우리 목사님들의 목회에 이것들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륜교회 와보면요, 어, 새벽에 어떤 모습들이 있냐면요, 이쪽 저쪽에서요 이렇게 불빛이 있어요. 딴짓 하는 게 아니라 뭐 나, 카카오톡 하는 게 아니라요, 어, 올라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서포터즈 이야기했죠. 저희 오륜교회 성도들은요, 성도당 한 사람씩 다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지역이야? 라고 물어 압니다. 어, 나 제주야. 어느 지역이야? 어, 나 인천이야. 이렇게 다 있어요. 뭐 자기 연고라든지 부모님이 살고 있는 고향이라든지 내가 학교 나온 지역이라든지 어떤 영, 이렇게 마음이 가는 지역이라든지 서포터즈로 한 지역씩 다 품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 서포터즈들이 새벽마다 저 불빛처럼 그 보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목사님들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지만 서포터즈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운영위원장 김은호 목사님 품고 기도하는 지역은요, 제주 지역이에요. 그런데요, 몇 년 동안 제주 지역 놓고 기도하니까요, 교회 이름, 교회 목사님 성함, 사진, 교회 기도 제목까지 다 외우셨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제주에 어떤 일이 있어? 어, 거기 어느 시에 있는 누구 목사님이잖아. 머리 이렇게 해도 그런 분이시잖아. 기도한다라는 거죠. 새벽마다. 예. 그래서 새벽에 기도할 때도 그제 하나하나 넘기기 힘드니까 플레이어로, 플레이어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플레이어로 버튼을 누르면 내가 십 초마다 보겠다, 뭐 십오 초마다 보겠다. 아, 오늘 새벽에 기도 시간이 이십 분밖에 없는데 이십 분 동안 내가 어, 인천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그럼 이십 분 설정해 놓으면요, 인천 지역의 참여교회 부평구를 딱 설정해 놓으면 이십 분에 맞게 슬라이드가 갑니다. 그럼 이십 분 동안 딱 음악 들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에서 흘러나오는 비지엠 음악을 들으면서 골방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 오늘은 십오 분밖에 시간이 안 되네. 십오 분 설정해 놓으면 그 십오 분에 맞게 칠 초당, 팔 초당 한 장씩 넘어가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희 오륜교회 성도들이요, 목사님 교회 한 교회 한 교회를요 그림을 그리듯이 기도하고 있어요.
저 오륜교회 성도들은 그 기도 훈련을 그렇게 받았거든요. 어, 두루뭉실하게 기도하지 말고 그림을 그리듯이 구체적으로 기도해라. 그래서 목사님 교회 사진과 목사님 얼굴을 보면서 매칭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목사님들도, 협력교회 목사님들도 성도들에게 좀 도전하여서, 야, 우리가 우리 뭐 우리 가정, 우리 애들, 뭐 우리 교회 이걸 초월해서 우리가 다른 지역을 놓고 좀 기도해보자. 우리가 다른 교회를 위해서 좀 기도해보자. 좀 이렇게 도전하셔서 이 어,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하고 또 목사님 교회에 기도방을 만들어서 목사님 교회 중보기도 팀들과 이렇게 협의해가지고 이것들을 도전해 본다면 아주 아주 큰 영적인 유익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버전 원을 만들었지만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들이 있어서 버전 투를 지금 또 개발자들과 계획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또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꼭 이용하시고요. 오늘 성도님들에게 좀 이걸 좀 홍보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에 우리 있는 그 팜플렛을 바깥에다 비추해, 비치해 둘 테니까요. 필요하신 만큼 좀 가져가셔서 중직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좀 홍보를 해주셔서 함께 어, 전 어, 우리 이렇게 기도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